여러분 안녕하세요. 탑댄스티비의 장대한
장미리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Quick Open Reverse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Quick Open Reverse의 다음 덤블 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가볼까요?
네, 남성 스텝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quick open reverse 저번 시간에 끝났을 때 이 자세로 끝났죠. 그 다음에 저희가 먼저 여성을 받아주기 전에 여성이 어떻게 들어오는지부터 아셔야 돼요. 여성은 그대로 엘오디 라인 그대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그거에 맞춰서 엘오디로 오게 되면은 여성은 저한테 막혀서 엘오디로 진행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오른발은 약간 뒤로, 그냥 바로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약간 대각선 뒤로 가서 여성이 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시켜 주실 거예요. 그리고 내 왼발 무릎은 forward로 먼저 보내주면서 받아주고, 이때 받아주실 때도 주의사항은 받아주기 전에 먼저 여성을 돌려버리는 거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먼저 왼발 무릎 forward로 주면서 오른발은 대각선 뒤로, 그리고 중심 실어주면서 오른쪽 다운스윙을 쓰게 되면 제 왼쪽은 어떻게 될까요? 점점 올라가게 되겠죠. 다시 가고 이제 두 번째 발 pointing. 이때도 이제 제가 inside turn이고 여성이 outside turn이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여기서 발을 크게 크게 가버리면 여성은 그거의 두 배는 되는 스텝을 가셔야 되거든요. 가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서 small step, one pointing and small step. 그리고 여기서 발을 꼬았을 때 주의할 점은 너무 up을 다 해버리면 그 다음에 up할 게 있다 없다? 없으세요. 그리고 항상 제가 먼저 마-, 제가 어떻게 말하죠? 하체부터 상체로 이어지게. 그러면 여기서 발을 꼬아서 중심 이동을 해줄 거예요. 이때도 약간 여유 공간 남겨놓고 내 왼 오른발 중심 이동을 하면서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 쪽으로 넘어가면서 그 후에 내 오른발 허벅지 뒤 그리고 견, 척추 기립근 and 견갑골 팔꿈치까지 이어지게 새끼발가락, 허벅지 뒤, 척추 기립근, 견갑골 and 팔꿈치 그리고 마지막 피봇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성 스텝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에 quick open reverse로 끝났어요. 그럼 오른발, 오른발로 끝났겠죠. 그 다음 tumble turn을 들어갈 거예요. tumble turn을 들어가실 때 주의하실 점은, 자, 오른발 standing leg를 사용할 건데 발이 나가기 전에 뒤로 젖혀지거나 앞으로 굽혀진 현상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최대한 vertical을 세우시고 들어가 주실 거예요. 자, 들어갈 때 오른발 lower를 하시면서 아주 강하게 나가 주실 건데요. 오른발에서 press, floor를 누르신 다음 왼발은 아주 강한 heel action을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크게, 작게가 아니라 크게 나가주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일보가 나가셨을 때 체중이 뒤에 있는 게 아니라 forward에 있어 주실 거예요. 그 다음, 그 다음 발은 오른발을 swing up을 해주시면서 나가주실 거예요. Swing up 나가주시고 그 다음 왼발은요, 아주 가볍고 부드럽게 오른발 뒤에 크로스를 해주실 거예요. 그때 주의하실 점은요. 그때 주의하실 점은, 자, 우리가 무릎을 쫙 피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무릎을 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엉덩이가 빠지면서 우리의 head weight, 여성의 head weight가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 무릎은 남성한테 주실 거예요. 자, 남성한테 support 해주신 다음, 그 다음에는요, 저희가 왼발에서 한 번 더 떠주시면서 뜨면서 다리를 벌려주실 거예요. 남자가 남성의 왼쪽으로 저희를 돌려놓을 건데 그때 여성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자, 크로스를 하시고 아주 작게 발을, 오른발을 작게 놓으시면 남성분이 그 다음에 우리 여성의 발 안으로 집어넣고 그 다음 피봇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럼 저희는 남성이 우리 다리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리를 크게 벌려야겠죠. 그래서 크게 벌려주신 후 피봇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남녀 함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quick open reverse 여기서 이렇게 끝났죠. 그리고 나서 저희 남성 그대로 엘오디 라인 그대로 빠지게 되면 여성이 못 오게 되니까 그대로 대각선 뒤쪽으로 빠져주실 거예요. 대각선 뒤쪽으로 발을 빠져주고 그 다음에 이때 주의할 점은 내가 여성을 돌리는 게 아니라 일단 먼저 여성을 받아주고 보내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먼저 여성을 그대로 받아주고 그리고 받은 다음 보내주고
자, 여기서 여성분은 one ball을 가신 후에 오른발을 swing up을 해주시면서 나가주실 거예요.
다시 one, two, and.
Swing up.
이때 남성은 small step 주의해 주시고 이때 제가 up을 다 해버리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up을 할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쓰리에서 up을 할 사건 남겨놓고
자, 그때 여성분들 무릎을 쫙 펴지 말고 아까 대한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남자, 남자분도 구부리고 있겠죠. 우리도 피지 말고 약간 bending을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성을 보내줄 건데 이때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항상 저희는 발가락에서 맨 위까지. 그러면 먼저 중심 이동하면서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 쪽, 그리고 엄, 그리고 나서 허벅지 뒤, 척추 기립근, and 견갑골, and 팔꿈치까지 써주실 거예요.
자, 그때 주의하실 점은요. 남성분은 저를 이제 남성의 왼쪽으로 보내주시겠죠. 그때 저희는 마찬가지 왼발 한 번 더 뜨면서 남성처럼 뜨면서 주의하실 점, 발을, 오른발을 아주 작게 놓아주시면 남성이 그 다음 피봇을 할 때 여성의 안쪽에 들어올 건데 제가 예를 들어 피봇을 작게 해버리면 남성이 들어올 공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꼬아주신 다음에 꼬아주셨을 때, 자, 이렇게 꼬아주셨을 때 제가 다리를 크게 벌려야 남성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피봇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자, 왔어요. 그 다음에 남성이 몸을 쓰면 여성은 왼발에서 한 번 더 뜨면서 발을 크게 옆으로 벌려주시고 피봇을 해주실 거예요.
네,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오늘과 같이 모두가 아실만한 스텝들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